이천이십오 년 사월, 지금 트로트계의 진짜 시장 가치를 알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단순 인기 순위가 아닌 출연료를 기준으로 현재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트로트 가수 탑 십을 소개합니다. 음악성, 방송 호감도, 팬덤 충성도까지 종합 분석된 순위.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위치 십 위 손빛나. 손빛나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는 조용한 진심으로 다가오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눈에 띄는 화려한 퍼포먼스나 드라마틱한 이야기보다 그가 주는 울림은 삶 속의 일상과 정서에서 비롯됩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항상 한결같은 모습으로 관객 앞에 서며 감정을 무리하게 끌어올리기보다는 진심을 담아 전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규모 콘서트나 지역 행사에서도 손빛나의 무대는 오히려 더 빛을 발합니다. 노래를 통해 위로받고 싶을 때 손빛나의 목소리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름 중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방송 출연은 많지 않지만 오히려 그런 점이 그의 음악에 더욱 집중할 수 있는 여지를 주죠. 팬들과의 유대도 남다릅니다. 직접 만든 메시지를 담은 팬레터, 자그마한 팬미팅에서도 항상 진심 어린 교감을 나누며 신뢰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렇듯 손빛나는 소리 없이 깊게 파고드는 감성으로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자신의 영역을 넓히는 중입니다. 그의 출연료에는 지금까지 보여준 꾸준함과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위치 구 위 김용빈. 무대와 예능, 드라마까지 넘나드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 김용빈은 트로트계의 숨은 보석 같은 존재입니다. 처음에는 안정적인 음색과 부드러운 이미지로 대중의 관심을 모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는 다양한 장르와 콘셉트를 소화할 수 있는 유연한 매력으로 자신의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특히 방송 예능에서 보여준 재치 있는 입담과 솔직한 성격은 시청자들의 호감을 사며 가족이 함께 보기 좋은 가수라는 이미지로 정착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김용빈의 진짜 강점은 무대 위에서 드러납니다. 섬세하게 감정을 전달하는 보컬과 자연스러운 무대 매너는 관객들의 몰입을 유도하죠. 또한 최근에는 뮤지컬이나 드라마에도 도전하며 연기력을 인정받고 있어 음악 외적인 활동을 통해 브랜드 신뢰도까지 상승 중입니다. 그는 단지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자신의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는 진정한 멀티플레이어입니다. 그래서 김용빈의 출연료에는 단지 노래 한 곡의 가치뿐 아니라 그의 다방면에서의 활용 가능성과 성장 가능성이 함께 반영되어 있습니다. 위치 팔 위 전유진.
한때 트로트 신동으로 주목받았던 그녀는 이제 단순한 신예를 넘어 감성의 깊이를 지닌 감성 리더로 성장 중입니다. 어린 나이에 오디션 무대를 접수하던 그 시절, 전유진의 맑고 깨끗한 음색은 많은 이들에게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그러나 단지 어린 나이라는 이유만으로 주목받았던 것은 아닙니다. 그녀는 감정을 조급하게 드러내기보다는 담담한 어조 속에서 진심을 꺼내는 능력이 탁월했죠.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서정성과 절묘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다양한 오에스티와 광고 작업에 참여하며 전유진은 자신만의 감성 스펙트럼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방송에서는 여전히 수줍은 이미지지만 무대 위에서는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이고 단단한 감정선을 보여주며 관객들을 사로잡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때로는 위로가 되고 때로는 잊고 있던 감정을 꺼내게 만듭니다. 이처럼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을 주는 가수 전유진은 이제 단순한 루키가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책임질 감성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위치 칠 위 장민호. 트로트계에서 중후함과 친근함이라는 상반된 매력을 동시에 지닌 가수 장민호는 단순한 중년 스타를 넘어 세대를 잇는 가교 같은 존재입니다. 모델 출신으로 데뷔해 아이돌 그룹을 거쳤던 그의 이력은 다채롭지만 진정한 자신을 찾은 건 트로트 무대 위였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정제된 제스처와 담백한 보이스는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다가오며 누구에게나 편안한 감정을 전합니다. 특히 방송에서는 유머 감각과 따뜻한 리액션으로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대를 형성하며 예능 고정 출연자답게 호감도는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중년층 여성 팬들에게는 듬직하고 믿음직한 이미지로 젊은 세대에게는 어른의 멋을 보여주는 롤모델로 자리 잡고 있죠. 그의 무대에는 큰 제스처보다 깊은 여운이 있고 그 여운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짙어집니다. 출연료 이 점 육영영만 원이라는 수치는 그의 음악적 내공과 방송 친화도를 동시에 반영한 결과이며 장민호라는 이름의 브랜드는 여전히 성장 중입니다. 위치 육 위 손태진. 클래식의 깊이와 트로트의 서정을 함께 지닌 손태진은 단연코 고급 이미지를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성악을 전공한 그는 국내외 콩쿠르 수상 경력을 가진 클래식 음악인이지만 트로트 무대에서는 또 다른 얼굴을 보여줍니다. 감정을 과장하지 않고 절제된 방식으로 표현하는 그의 노래는 귀보다 가슴에 먼저 닿는 묘한 매력을 지니고 있죠. 클래식과 트로트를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유연한 감성은 특히 고급 브랜드나 프리미엄 콘서트 기획자들의 러브콜을 자주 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팬층도 매우 독특합니다. 중장년 여성 팬뿐 아니라 음악성과 품격을 중시하는 남성 팬, 클래식 팬까지 아우르는 폭넓은 스펙트럼을 지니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단정하고 차분하지만 그 안에는 묵직한 감정의 파동이 숨어있어 듣는 이 마음을 천천히 물들입니다. 손태진의 출연료는 단지 인기에 기반한 수치가 아니라 콘텐츠의 질과 예술적 신뢰도를 반영한 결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의 무대는 곧 음악적 품격의 상징입니다. 위치 오 위 송가인. 송가인은 트로트를 이야기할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이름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 스타가 아니라 전통과 현대를 잇는 살아있는 다리 같은 존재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판소리를 배워온 탄탄한 기본기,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한 폭발적인 가창력은 그녀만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한 곡 한 곡을 부를 때마다 듣는 사람의 마음을 꽉 붙잡는 그 울림은 단지 테크닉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고향, 부모님, 그리고 인생에 대한 깊은 이해와 공감에서 비롯된 진심이 그대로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녀는 지역 축제나 국악 기반의 콘텐츠에서도 절대적인 인기를 자랑하며 중장년 팬층의 충성도는 지금도 국내 최정상급입니다. 동시에 트렌디한 콘텐츠에도 적극 참여하면서 젊은 세대와의 접점도 꾸준히 넓혀가고 있죠. 이런 이중적인 매력은 그녀의 브랜드 파워를 탄탄히 지탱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출연료가 이 점 구영영만 원이라는 수치는 단지 현재의 인기뿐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 전체에 기여한 공로와 영향력을 함께 반영한 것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곧 믿고 듣는 트로트의 기준이 됩니다. 위치 사 위 박지현. 트로트 신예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감성과 세련된 이미지로 주목받는 박지현은 단순한 신인이라는 단어로는 부족한 무게감을 가진 인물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섬세하지만 그 안에는 절제된 강단과 정서의 결이 살아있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얼굴을 알린 이후 박지현은 빠르게 팬덤을 형성하며 고급 브랜드 광고에서도 러브콜을 받는 등 주목받는 신예로 성장했죠. 특유의 단정한 외모와 차분한 말투는 방송에서도 호감도를 높이며 믿고 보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위적이지 않은 감정 표현이 인상 깊은데 이는 단순한 기교가 아닌 노래 속 이야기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공감하려는 자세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무대에서는 시선을 끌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청중의 감정을 끌어들이는 힘이 있으며 이러한 잔잔한 흡입력은 그만의 독보적인 무기가 되었습니다. 출연료 삼 점 영영영만 원은 아직 데뷔 초기 단계에 있는 그에게는 상당한 수준이지만 업계에서는 오히려 합리적이라는 평가가 나올 정도로 박지현의 브랜드 가치는 빠르게 상승 중입니다. 위치 삼 위 이찬원. 이찬원은 트로트계에서 올라운더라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아티스트입니다. 맑고 청량한 음색, 밝은 이미지, 그리고 특유의 에너지 넘치는 무대 매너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전 세대의 사랑을 받고 있죠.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팝, 그리고 방송 엠씨까지 소화할 수 있는 멀티형 역량은 그를 단순한 가수를 넘어 콘텐츠 스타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실제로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 안정적인 진행 능력을 보여주며 그의 친근한 말투와 깔끔한 진행은 시청자들에게 신뢰감을 줍니다. 특히 이찬원만의 건강하고 바른 이미지 덕분에 교육식품 브랜드와의 광고 협업도 활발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항상 정성껏 노래하는 태도가 돋보이며 이는 그의 진심이 팬들에게 그대로 전달된다는 반증이기도 하죠. 그의 팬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닌 질적인 면에서 굉장히 단단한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팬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태도 또한 높은 호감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출연료 삼 점 이영영만 원이라는 수치는 단지 음악성뿐 아니라 그가 가진 콘텐츠 확장성과 대중적 신뢰를 고스란히 반영한 결과입니다. 위치 이 위 영탁. 에너지와 진정성을 동시에 갖춘 아티스트. 영탁은 무대를 뜨겁게 달구는 힘과 그 너머의 감동을 전하는 가수입니다. 트로트계에서는 드물게 작사, 작곡까지 가능한 싱어송라이터로 스스로의 음악을 만들어내는 창작자의 면모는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찐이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와 같은 히트곡은 대중성과 음악성을 동시에 잡은 대표적인 사례이며 그의 무대는 언제나 생동감과 흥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영탁의 진짜 매력은 유쾌함 속에 숨겨진 진중함에 있습니다. 방송에서는 밝은 웃음으로 분위기를 띄우지만 무대에 서는 순간 그 안에 담긴 진심이 관객의 마음을 강하게 울립니다. 예능과 광고에서도 전방위로 활약 중인 그는 명실상부한 방송 친화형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으며 다양한 브랜드의 메인 모델로도 꾸준히 활동 중입니다. 팬들과의 교감도 뛰어난 편이며 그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닌 하나의 종합 콘텐츠로 인식될 만큼 완성도가 높습니다. 출연료 삼 점 삼영영만 원은 영탁이 가진 예능감, 음악성, 팬덤 파워를 모두 고려한 현실적인 수치로 현재 트로트 시장에서 그가 얼마나 전략적인 위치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위치 일 위 임영웅. 점. 지금의 트로트를 이야기할 때 임영웅이라는 이름을 빼놓고는 시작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음악성과 브랜드 파워, 사회적 영향력까지 모두 겸비한 완성형 아티스트입니다.
감성 발라드에서부터 정통 트로트, 팝 스타일의 곡까지 장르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그때마다 전혀 다른 감동을 전달하죠. 무대 위에서의 집중력, 팬과의 깊은 소통, 그리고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정돈해가는 꾸준한 자세는 수많은 후배들에게도 큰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팬덤은 규모뿐만 아니라 충성도와 연령대의 다양성에서도 독보적이며 공연 티켓은 늘 순식간에 매진될 정도로 현장 흡입력도 강합니다. 브랜드 모델로도 수많은 기업들이 찾고 있으며 광고 효과 역시 눈에 띄게 입증돼 있습니다. 출연료 약 삼 점 오영영만 원이라는 수치는 단지 높은 몸값이 아닌 아티스트로서의 총합적 영향력과 가치가 수치화된 결과입니다. 그는 지금 이 시대 트로트의 중심이자 방향성을 제시하는 대표 아이콘입니다. 트로트의 세계는 그 어느 때보다 다양하고 깊어졌습니다. 출연료는 단지 몸값이 아니라 그 가수의 신뢰, 감동, 그리고 대중과의 연결을 수치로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 순위가 새로운 음악적 시선과 감동을 전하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